여러분, 아발란체 정말 중요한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아발란체가 42,000대에서 세력 개입 흔적을 남기며 위로 살짝 올렸다가 물량 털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위는 43,000 후반이 마지막 관문, 아래는 41,000원대 초반까지 열릴 수 있는 갈림길입니다. 여기에 재단이 중대한 발표를 할 예정인데, 이 내용으로 인해 폭발적인 변동성이 나아줄 예정입니다. 따라서 아발란체 코인 홀더 분이시라면 매매하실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내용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발란체 코인홀더분들 크립토의 시그입니다. 지금 아발란체가 43,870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가 42,400원 부근에서 약세로 머무르고 있는데요. 먼저 일봉입니다. 가격이 21일 평선 43,000 후반 아래에서 눌림을 받고 있고 아래로는 50일 평선 38,000원대 그 밑으로 100일과 200일 평선이 계단식으로 받쳐주고 있습니다. 구조상 중장기 바닥은 단단한 편이지만 단기상단은 20일 이평선이 뚜렷하게 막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어서 4시간봉 보시면 현재가는 20일 200일 이평선인 4만 0원대와 3만 9 0원대 위에 있고 위쪽으로는 5 1일과 100일 이평선이 4만 3 0 후반에서 겹쳐 내려오며 강한 저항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캔들은 4만 2천 초중반에서 바닥다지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4만 구간 지지와 5만 구간 돌파해준다면 저는 올초에 찍었던 8만 원까지 열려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아발란 체코인 재단 측이 보유한 락업 물량을 해짐이 소각하였다는 일정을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따라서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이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재단 문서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 일정으로 인해 어떤 영향을 끼치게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렇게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서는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선 바타코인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상단의 번호로 입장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소통방 초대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통방이 들어올 사정이 안 된다 문자로 받아보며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입해 계신 종목 평단가 적어 보내주시면 바로 개인에게 맞춰 대응 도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락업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서 우리가 사고 팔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잠궈두는 거죠. 그걸 락업이라고 부르고, 그게 풀리는 시점을 락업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락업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이 풀릴 수 있다는 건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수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소각을 진행하는데, 소각이라는 개념이 무엇이냐면, 소각이라는 건말 그대로 코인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겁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게 바로 소각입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써 인위적으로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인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보시는 이 문서는 아발란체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는 라업 해제 일정과 서강량 그리고 재단의 이상 목표까지 명시가 되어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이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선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들을 마스킹 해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유튜브에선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 분들께는 이 문서의 원본 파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락업이라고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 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하단에 기타 택 클릭하시고 락업이라고 적어주신 뒤 하단에 연락처 입력하신 뒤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 들어가야 되냐 언제 진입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서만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리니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에 그냥 감으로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를 여러분 봤었는데 사실 이 투자 시장에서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이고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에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 요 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 링크 클릭해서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 주시면 지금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제가 몸이 하나에게 많은 분들은 못해 드리고 제가 보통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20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분한분 한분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간절하지도 않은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연락 보유하고 계신 코인 또는 평단가 보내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가지더 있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어피트는 세력들의 작전판인데요. 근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그런 흔적들만 따라가면 해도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히든이라고 문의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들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분께 드렸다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모르고 터졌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를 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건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시지 마시고 저 시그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